뭐해?
이게 직업병이야, 직업병. 이게 직업병입니다, 직업병. 하체를 보시면은 화물차 치고는 이 정도면은 방지턱 그냥 넘어갈 때 그냥 작살 납니다. 이거. 너무 낮아요. 안녕하십니까, 홍차장입니다. 자, 지금 영상은 전기차 박람회 가서 찍은 영상 재탕입니다. 포터EV, 포터 전기차 실물을 아직 영접을 못해서 영상을 재탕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자동차에서 17일 출시한 포터 전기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외형을 보시게 되면은 내연기관 포터하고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배터리 부분이 이 부분에 들어가 있고, 그 화물칸 밑에다가 조금 배터리를 깔았으면은 좀 더 용량을 좀 더 크게 했을 텐데 아직 기술력이 좀 많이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액을 한번 보시죠. 기본적인 스마트 스페셜 트림을 보겠습니다. 이제 금액이 4,060만원 가격인데 그냥 이 상태로만 타고 다녀도 그렇게 크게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조금 필요한 옵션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옵션은 이제 동승석 에어백, 요 동승하시는 분의 안전도 좀 중요하니까 요 에어백은 좀 필요할 것 같고, 8인치 내비게이션은 금액이 80만원이라 이거는 거의 뭐 사치입니다. 사치. 누가 요즘 자동차에 있는 내비 찍고 다니겠습니까? 다 핸드폰으로 업무를 보기 때문에 이거는 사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이것도 조금 필수적인 옵션이긴 합니다. 물류 하시면은 내렸다 탔다 이제 여름에 많이 더우신데 요거라도 있으면은 조금 더 시원하게 다닐 수 있으니까 필수적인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전방 충돌 방지 보조랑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의 주의 경고 이렇게 해주는 센서인데, 앞차가 갑자기 섰을 때 이제 거리 계산을 해가지고 경고음을 내주는 건데 이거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추가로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뭐 갑자기 나타나는 장애물에는 장사가 없지만 그래도 앞차가 갑자기 정차했을 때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으니까요. 요거는 뭐 추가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convenience 옵션인데 tilt steering, 하이패스 시스템, outside mirror, 전동 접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 통행료가 50% 감면이 되는데 이거는 꼭 하이패스로 지나갈 때만 감면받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생각 잘 하셔가지고 옵션을 선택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히팅 시스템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동절기 때 영하 10도 밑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충전이 잘 되게끔 해주는 그런 옵션입니다. 자동차 사용하는 그 지역 특성 날씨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선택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도 옵션 선택을 했을 때 대충 차량 가격이 4,200 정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보조금 서울시 기준으로 해서 2,700만원 제하시면 1,600에서 2,000만원 정도가 됩니다. 기존의 포터2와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전기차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1회 충전 시 211km라는 짧은 거리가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짧죠. 적어도 한 300km 정도는 되셔야 서울 경기도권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왕복을 칠 수가 있는데 200km면 솔직히 너무 적습니다. 그냥 서울 도심 안에서만 타라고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급속 충전으로 해서 80%까지 충전을 하는데 50분에서 1시간이 걸린다는 점도 단점이 되겠습니다. 단점이 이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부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수리비가 많이 나온다는 점도 단점으로 말을 하는데, 전기자동차는 모터나 배터리, 내연기관차는 엔진이나 미션 작살날 정도로 사고가 나면은 수리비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많이들 걱정들 하시는데 이 정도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자, 이제 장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여러가지 혜택이 있고요. 내연기관차보다 성능이 월등합니다. 토크는 이 세상 토크가 아니고 회생제동이라는 제어장치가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한 10만, 20만 타도 브레이크 패드 안 갈아도 됩니다. 그리고 제일 큰 장점이 경제성인데, 유류비를 보자면 이렇습니다. 내연기관차에 비해 한 절반으로 뚝 떨어지죠. 근데 이게 1년에 15,000km 운행했을 때 이 정도 금액이 이득을 보는 건데, 뭐 1년에 15,000만 타겠습니까? 자, 이거 말고도 장점이 되게 많은데 분량이 좀 길어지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2년만 타면 차값 뽑는다.